제가 방방이를 타다가 그, 그 물구나무를 서버린 썰이에요. 웃지마. 언니가 계속 제 옆에서 웃고 있어요. 아, 음, 어쨌든 어떻게 된 일이냐면 그 미술학원에 방, 방방이가 있어요. 그래서 수업 끝나고 방방이 타려고 놀이터에 나가서 방방이를 타고 있었는데 제가 언니한테 방방이 잘 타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었어요. 근데 갑자기 제가 붕 뛰어 올라가가지고 지금 이렇게 지금 이렇게 물구나무를 서버린 거예요. 언니처럼 이렇게. 근데 언니가 진짜 완전 배꼽이 빠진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왜 그렇게 웃기냐고 말했는데 언니가 제 표정이 완전 웃겼대. 어, 응, 응. 완전 웃겼대요. 근데 왜 이렇게 그게 웃기냐라고 했는데 언니, 언니가 제, 제가 한 그 표정이랑 똑같이 해, 해줬거든요. 근데 완전 웃겨가지고 저도 배꼽이 날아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완전 당황해가지고 그렇게 웃겼구나 생각하고 끝났어요. 그래가지고 하루 종일 웃었어요.